안녕하세요. 더 좋은 집의 이서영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여주에 나와 있는데요. 여주의 전원주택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이 현장은 세컨하우스로 추천드려요. 대지가 백삼십구 평인데 분양가가 이억대라서 굉장히 저렴하게 잘 나왔고요. 일단 대지 백삼십구 평에 단층집이에요. 단층으로 이렇게 방 두 칸, 욕실 두 개, 다락방이 있는 단층집인데요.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대지가 백삼십구 평이고요. 실내 면적은 다락방 포함해서 삼십 평이기 때문에 실내 면적 이 정도 평수면 제가 보기에는 세컨하우스나 두 분이 이제 노후에 편안하게 생활하시기 좋아 보이는 사이즈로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이 현장의 기반 시설은 벌크형 엘피지 사용하고 있고요. 상수도 개별 정화조 이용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차 공간도 두 대 넉넉하게 되실 수 있으시고요. 잔디마당 넓게 이용할 수 있고 텃밭 공간까지도 넓게 이용할 수 있는 현장이기 때문에 노후에 생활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은 사이즈이고요. 대로변 바로 앞에 있어서 대중교통도 굉장히 편리한 그런 현장입니다. 자차로 이용하실 때에도 다 평지에 속하는 현장이기 때문에 자가 운전하셔서 자차로 다니시기에도 좋은 그런 위치에 속하는 현장이고요. 주변이 이렇게 아담하게 마을이 형성된 곳이라서 조용하게 노후 생활 하시기 좋은 그런 현장 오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현장의 분양가 말씀 안 드렸는데요. 분양가는 이억 팔천만 원이고요. 여주는 비규제 지역이라서 서울에 집이 한 채 있으셔도 한 채 더 구입하실 때 취득세가 중과 안 된다는 점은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대출도 분양가의 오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일억대 금액으로 전원주택 생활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가 외부부터 내부까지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고요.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단지 내 메인도로 모습인데요. 평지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요, 요 세대인데요. 주차 공간 이용하실 때 집 앞쪽이나 옆쪽 공간 이용하시면 주차 공간은 충분히 두 대 가능해 보이는 모습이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텃밭 공간 이용할 수 있게끔 뒷마당 공간 넓게 준비 잘 되어 있습니다. 수도시설까지 마련되어 있어서 텃밭 가꾸시거나 정원 가꾸실 때 편리하게 되어 있고요. 뒷마당 공간도 꽤 넓게 되어 있네요. 다음은 앞마당 공간 이동해 보겠는데요. 마당 옆쪽에도 잔디가 식재되어 있고 나무와 이렇게 예쁘게 정원도 가까워진 모습입니다. 중간중간 디딤석 마련되어 있고요. 잔디마당 앞쪽에도 수도시설 준비되어 있어서 잔디마당 가꾸시거나 정원 가꾸실 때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세대는 이렇게 단층짜리 집이고요. 방 두 칸, 욕실 두 개, 그리고 이 층에 있는 다락방이 있는 현장입니다.
세대 앞쪽으로 이렇게 반듯하게 마당 예쁘게 펼쳐져 있고요. 도로 바로 인접해 있어서 교통도 편리하고 대신 도로 소음은 약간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평지 라인이고요. 잔디마당 앞쪽에도 이렇게 예쁘게 나무도 식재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옆에 집이 들어와도 이렇게 마당 공간이 꽤 있기 때문에 사생활 침해되지 않는 그런 공간 마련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난간도 튼튼하게 잘 설치되어 있고요. 정원도 예쁘게 되게 잘 해놓으셨어요. 마당이 크진 않지만 이렇게 예쁘게 정원 공간 잘 마련해 둔 모습이고요. 옆쪽 마당까지도 이렇게 넓게 이용할 수 있는 현장입니다. 세대 앞쪽으로도 이렇게 데크 테라스 넓게 준비되어 있어서 테라스 나와서 바베큐 파티하실 때에도 넓게 이용할 수 있는 데크 테라스 공간도 확보되어 있고요. 이렇게 데크에서 보는 마당 모습도 깔끔하게 잘 정돈된 모습입니다. 다음은 현관 모습인데요. 현관 앞쪽에도 이렇게 데크 공간 넓게 준비되어 있어서 앞에 자전거나 애들 유모차 같은 거 두시기 편하게 되어 있고요. 현관문도 디지털 도어락 튼튼하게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현관 모습인데요. 현관 바닥은 이렇게 무늬가 들어간 포세린 타일 준비되어 있고요. 왼쪽으로는 신발장 백 칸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어서 가족들 신발은 충분히 수납할 수 있어 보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망입유리가 들어간 화이트 색상 삼연동 중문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일 층에 들어왔는데요. 일 층 같은 경우에는 이 현장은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 있어요. 일체형인 엘디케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거실 공간에는 이렇게 예쁜 정원뷰가 보이는 거실 넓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넓어요. 단층짜리 집인데도 거실 넓게 이용할 수 있어 보이고요. 위쪽에 보시면 천장 공간도 간접 조명과 직부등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해 두셨고요. 등도 예쁜 걸로 달아두셨네요. 이렇게 거실 공간 넓게 이용할 수 있어 보이고요. 거실에서 바로 이렇게 이어지는 테라스 공간 나가시면 이용할 수 있는 구조이고요. 나가시면 이렇게 바로 테라스 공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거실 공간 보셨고요. 거실 위쪽에는 시스템 에어컨 아직 설치 안 되어 있는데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셨어요. 시스템 에어컨은 설치될 예정이고요. 다음은 거실에서 바라보는 주방 쪽인데요. 주방도 이렇게 보시면 일자로 크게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주방 앞쪽 공간에 식탁 공간도 여기 식탁 공간인데 팔 인용 식탁까지도 여유롭게 놓을 수 있는 넓은 식탁 공간 준비되어 있습니다. 싱크대도 하부장, 상부장 색깔 틀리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예쁘게 깔끔하게 마무리 두셨는데요. 수납도 이 정도면 넉넉한 편이고요. 상판도 이렇게 진그레이 톤의 인조 대리석으로 마감해 두셨습니다. 싱크볼도 한샘 제품으로 설치해 두셨고요. 앞쪽에는 이렇게 환기창 준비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역시 한샘 제품의 삼 구짜리 가스레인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매립형 후드 설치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 보시면 밥통, 전자레인지 수납장까지 깔끔하게 잘 설치되어 있네요. 주방 공간에 뭐 식기세척기 이런 거는 따로 나중에 설치하시면 될 것 같고요. 냉장고 자리가 지금 안 보이는데 제가 보기에는 여기 안쪽으로 보조 주방이 넓어서 세탁기와 냉장고 여유분 하나 더 두실 수 있는 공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문도 이렇게 미닫이 형태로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냉장고 두시려면 이 앞에도 한 대 더 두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앞쪽 공간 이용해서 냉장고 한 대 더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주방 공간은 다 둘러보셨고요. 이 현장은 일 층에 두 개의 침실이 위치하는데요. 오른쪽에는 마스터룸이 위치하고요. 들어오시면 왼쪽 편에 서브룸이 위치하는데 먼저 서브룸부터 보겠습니다. 서브룸도 이렇게 자녀방으로 쓰시기에도 이 정도면 뭐 침대 책상까지는 충분히 넣을 수 있어 보이고요. 위쪽으로는 시스템 에어컨 아직 설치 안 되어 있는데 설치해 드릴 예정이고요. 정원 쪽으로 이렇게 창이 나 있어서 채광이 좋은 모습입니다. 다음은 그 옆쪽에 위치한 공용 욕실 공간인데요. 욕실 공간도 안쪽에 이렇게 샤워부스 공간 넓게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 층 욕실 치고는 넓게 잘 나온 것 같고요. 왼쪽으로는 거울형 수건 수납장 설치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변기 세면기까지 깔끔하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현장은 이렇게 편백나무 사용하셔서 천장을 시공하셨는데요. 습기에 강한 편백으로 깔끔하게 잘 시공된 모습입니다. 자, 이제 일 층에 공용 욕실까지 살펴보셨고요. 마지막 일 층에 위치한 마스터룸 안방 공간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일 층 안방 공간인데요. 안방도 이렇게 앞쪽으로 정원 보이는 쪽으로 창이 나 있고요. 방 사이즈는 안방 침대 놓기에도 충분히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어 보이는 사이즈입니다. 안방은 에어컨이 따로 설치 안 되어 있고 이렇게 벽걸이형 에어컨 달 수 있게끔 선을 빼놓으셨는데요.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도 포켓도 이렇게 사용하셨고요. 안쪽에 드레스룸 공간 넓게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에 시스템 장치하시면 부부 옷은 충분히 넉넉하게 이용할 수 있어 보이고요. 왼쪽에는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 이렇게 예쁜 선반도 설치해 두셨고요. 그 옆쪽으로는 안방 욕실이 위치하는데요. 안방 욕실도 이렇게 변기, 세면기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환기창 준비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거울장까지 설치되어 있고요. 역시 안방에도 이렇게 예쁘게 표백나무로 깔끔하게 잘 시공해 놓으셨습니다. 안방에 이쪽에 욕조가 없는데 욕조, 이동식 욕조 놓으시면은 반신 욕조 즐길 수 있는 안방 공간, 욕실 사이즈 잘 나온 것 같고요. 자, 이제 안방까지 둘러보셨고요. 다음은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는데요. 계단도 이렇게 멀바 원목으로 튼튼하게 손잡이까지 잘 설치해 두셨습니다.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올라가는 계단 쪽에도 이렇게 선반형 수납장 매립형으로 깔끔하게 준비해 두셨고요. 이 층 공간은 손님 오시거나 하실 때 침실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담하게 이 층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수납할 수 있게끔 선반까지 짜여진 모습입니다. 난방도 이렇게 보시면 난방이 되고요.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환기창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쪽에도 이런 공간이 또 있는데 이 공간에는 이렇게 자주 안 쓰는 용품들 수납하는 창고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층에서 내려다 보이는 쪽에도 이렇게 예쁘게 오픈해 주셔가지고 개방감 있게 이용할 수 있어 보이고요. 아담하게 이 층 공간 잘 준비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자, 지금까지 여주에 위치한 전원주택 현장에서 저는 더 좋은 집의 이서영 팀장이었고요. 전 다음에 더 나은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